네, 첫 번째 영화는 아듀 필리핀입니다. 자크 로지에는 영화가 무엇을 보여줘야 하는지에 대해 다른 감독들보다 몇 가지를 더 알고 있는 사람 같습니다. 그의 영화는 다른 영화들보다 촬영은 조금 더 자연스럽고 편집은 조금 더 음악적입니다. 누벨바그가 새롭게 발견한 보는 재미들을 휴가를 떠난 사람들을 통해 보여줍니다. 그야말로 프랑스적인 아이러니입니다. 두 번째 영화는 천국을 위하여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분명 버스터 키튼이나 채플린보다 해롤드 로이드와 닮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해롤드 로이드의 코미디를 가장 좋아합니다. 그중 조비나 랠스턴과의 케미가 가장 빛나는 작품입니다. 세 번째 영화는 아파트 열쇠를 빌려드립니다입니다. 존 휴스턴, 구로사와 아키라 같은 감독도 있지만 저는 할리우드에서 가장 각본을 잘 쓴 감독이 빌리 와일더라고 생각합니다. 연기, 각본, 연출 모든 것이 완벽한 로맨틱 코미디의 정석입니다. 네 번째는 식사의 기원입니다. 릭 물레는 루이스 부뉴엘보다 더 깊게 찌르고 막스 그루초보다 더 짓궂게 웃는 감독입니다. 이 작품에 담긴 물레의 무심한 성찰은 그 어떤 에세이보다도 간결하고 정확하게 현대 식문화의 모순을 드러냅니다. 다섯 번째 영화는 엘레나와 그리의 남자들입니다. 익사에서 구조된 부디나 강 같은 작품도 깊은 통찰을 담고 있지만 르누아르의 진가는 형식미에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 형식미가 절정에 달한 것이 이 작품입니다. 여섯 번째 영화는 부초입니다. 영화에서는 결국 본다는 행위의 즐거움이 모든 것에 우선합니다. 서양적 형식미의 절정을 르누아르가 보여준다면 동양적 형식미의 절정은 오지 야스지로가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런 점에서 부초만큼 풍성한 영화는 없습니다. 일곱 번째 영화는 딥 엔드입니다. 폴란스키에게서 거장의 설기를 느낄 수 있다면 예르지 스콜리모프스키에서는 천재의 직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는 왓의 폴란스키보다 더 정교하게 꿈 같은 현실을 연출해냅니다. 어느 시절은 누구에게나 꿈 같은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가장 악몽 같은 성장 영화입니다. 여덟 번째 영화는 닭싸움꾼입니다. 몬테 헬만은 찌질한 모습마저도 멋진 남자들이 나오는 서부극을 비판하듯 닭싸움을 소재로 진짜 남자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승부에 집착하는 남자의 모습은 우스꽝스럽지만 한편으론 거기에 여자가 이해할 수 없는 심연이 있습니다. 네스토르 알멘드로스의 촬영도 감칠맛을 더합니다.
아홉 번째 영화는 파운틴헤드입니다. 전성기 할리우드에서 가장 예술적인 영화를 찍은 감독은 킹 비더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마지막 씬에서 양각 쇼트로 찍은 게리 쿠퍼의 모습은 이 시대의 영웅이란 어떤 모습일까 하는 질문에 대한 대답 같습니다. 마지막 영화는 블레이드 러너입니다. 이 작품에 대해 무슨 말이 필요할까요? 디스토피아적 세계관의 새로운 전형을 제시한 것도 모자라 대담한 알레고리들로 작품의 해석에 논쟁을 불러일으킨 점? 이 작품은 스콧의 작품 중에서도 영상과 음악의 시너지가 가장 뛰어난 작품입니다. 히치콕의 사이코 정도가 여기에 비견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뽑은 열 편의 영화인데요. 신기한 것은 우리가 지금 보는 영화나 글의 원형에 해당되는 작품을 보게 되면 이전에 본 작품들에게선 부자연스러움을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창조성이란 독창성을 집요하게 추구한 결과물에서 나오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